이 게임 하면서 겁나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토리나 캐릭터를 뭐 만들 예정이라면 저는 이 게임을 꼭 해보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는 카제나를 할 예정이 전혀 없었거든요. 원래부터 덱 빌딩 게임을 그렇게 자주 하지 않았습니다. 해봤던 deck building roguelike라고 해봤자 슬레이 더 스파이어나 아니면은 인스크립션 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 아니 근데 자꾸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카제나가 망했어요, 카제나 저희 게임 좀 봐주세요, 카제나 꽹과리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 썸네일이 계속 올라오는 거야. 아니 근데 호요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아니 대체 뭐 게임이 어떻길래 이렇게. <laughs> 그래서 한번 직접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한번 쭉 해보면서 느낀 건데 뭐 이 정도면 그냥 게임으로 하기에는 적당히 나쁘지 않았어. 근데 왜 그렇게 욕먹는지 알겠어? <laughs> 이 게임 하면서 겁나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토리나 캐릭터를 뭐 만들 예정이라면 저는 이 게임을 꼭 해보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야, 아니 이렇게 좋은 반면교사가 없어. 게임을 이렇게 괜찮게 만들었는데 이 스토리와 캐릭터 때문에 이 모든 걸 망쳐버리는 건 진짜 이 게임이 처음입니다. 저는 아직 이 카제나 논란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진 않았어요. 괜히 논란 같은 거 딱 확인하다가 내가 이 게임을 보는 시선이 좀 왜곡될 것 같아서 일단 관련된 이슈는 최대한 배제를 하고 개인적으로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위주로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세계관이 카오스라고 하는 현상이 행성들마다 발생하면서 거의 멸망에 가까운 길에 도래하게 되는데, 이런 카오스에서는 길을 찾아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길잡이로서 육성이 된 퍼스트랑 전투를 담당하는 요원들로 구성을 해서 카오스로 침식이 된 행성들을 탐색하면서 코어를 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더 이상 행성 같은 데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방주 도시라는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함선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인간 문명과 인간 사회를 유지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세계관만 들어도 딱 어떤 느낌입니까? 굉장히 무겁고 꿈도 희망도 없을 것 같잖아. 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 실제로 오프닝에서부터 유일하게 망각이라는 신의 축복을 가지고 있는 인간들만이 이 저주받은 카오스 현상에서 유일하게 싸울 수가 있다 시작을 하는데, 그런 것 치고는 시작이 아주 해피 해피해서 당황스러웠어. 물론 이게 무거운 스토리라고 해도 흐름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밝은 분위기로 전환을 시키는 장치 같은 게 있기는 합니다. 갑작스럽게 코믹한 분위기나 아니면 사건이 등장을 하면서 독자들의 긴장감을 이완시키는 장치가 실제로 있기는 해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코믹 릴리프라고 하거든요. 보통 극에서 사용을 하는 용어입니다. 근데 레이가 원래부터 이렇게 눈치가 없는 캐릭터인가라는 싶을 정도로 낄끼빠빠를 좀 못하는 <laughs> 성향이 있어. 특히 내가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거는 헤이븐이라고 하는 방주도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진입을 하기 위해서 헤이븐의 부관이랑 레노아가 대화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둘이 홀로그램으로 진지하게 대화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우 즉시 반말? 이러는 거야. 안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대사거든요. 아니 난 이거 대체 왜 넣었는지를 모르겠어. 넣었을 때나 안 넣었을 때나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넣으면 되게 이상한 <laughs> 티키타카란 말입니다. 왜 넣은 거야? 오히려 이 대사가 들어가니까 레이가 되게 무례하고 생각 없고 뒤끝 없는 사람으로 <laughs> 아니 그렇게 크게 분량이 느껴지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그냥 저냥 넘어갔는데 이거 본 이후로부터는 더 이상하게 느껴지는 캐릭터가 돼버렸어. 그렇다고 이게 세계관이 마냥 밝지 않다는 걸 확실하게 느껴져. 왜냐하면은 제가 깜짝 놀랐던 부분이 있었는데 프롤로그 시작하자마자 레이가 괴물한테 짜부돼가지고 죽는 장면이 있잖아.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시작이랑 너무 온도가 심해. 도무지 그럴 연출이 들어갈 만한 건덕지나 조짐이 하나도 없었는데, 아 뭐야, 아 이거 사실은 페이크인가? 아 인해 전술이구나. 사실 이렇게 독자들을 방심시키려는 장치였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림도 없지 바로 다시 다운돼버리기 <laughs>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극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상황 묘사랑 심리 묘사만 제대로 해놔도 게임의 전반적인 흐름에 대한 분위기를 휘어잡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두 개만 제대로 해놓는다면 말이야. 좀 의외인 게 이 게임이 visual novel 형식이거든요. 근데 visual novel 형식이면은 묘사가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아, 근데 상황 묘사는 너무 단순하고 너무 조촐하고 심리 묘사는 그냥 없다시피 해가지고 이게 서로의 대화랑 티키타카밖에 볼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몰입이 전혀 안 되고 이 등장인물들의 생각은 뭐 알 수 없다고 쳐. 근데 주인공인 나에 대한 묘사나 생각이나 아니면 사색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입이 전혀 안 돼. 이게 내가 함장이라는 주인공에게 몰입을 하면서 이 세계관을 이해를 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요원들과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 자연스러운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당초부터 함장이 이해가 안 되니까 <laughs> 몰입이 하나도 안 되는 거야. 서브컬처뿐만 아니라 게임 통틀어서 소설, 희곡 모든 콘텐츠 포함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몰입이거든요. 내가 지금 이 스토리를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냥 신문 기사 읽는 <laughs> 느낌이야. 사람들의 티키타카를 기사로 보는 느낌이었어. 내가 함장이 돼서 그 사건을 봐야 되는데 내가 함장을 보는 함장은 그 사건을 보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 같습니다. 물론 주인공에 완전히 몰입이 돼야 하는 게임이 꼭 있는 건 아닙니다. 당장 이 서브컬처라는 타이틀만 떼도 그냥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은 주인공한테 몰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 게임 과정 자체가 재밌는 게임이니까. 근데 이거는 곧 죽어도 결국에는 서브컬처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거 아무리 봐도 캐릭터 팔아먹는 그런 서브컬처의 요소가 없진 않을 거 아니야. 이런 요소가 분명히 포함된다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데 왜 스토리를 이렇게 만들었지? 심지어 visual novel 형식인데? 그런데 더 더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 이게 에필로그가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제 지금 사십 레벨까지 찍었는데 오십 레벨까지 찍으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유튜브로 영상을 봤습니다. 아니 근데 문체가 그냥 완전히 달라. 아니 여태까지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썼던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문체가 아이씨 <laughs> 엄청나게 상승을 합니다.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싹 둘러보면서 심지어 서브 스토리까지 다 둘러보면서 이게 이렇게 심도 깊을 정도의 상황 묘사나 심리 묘사를 한 경우가 없어요. 어, 확실하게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없었어. 없었는데 이거를 너무 잘해버리니까 아니 뭐냐, 그러면은 여태까지 이 에필로그를 위한 빌드업인가? 에필로그를 위해서 일부러 멍청하게 쓴 척을 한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찼어. <laughs> 근데 그건 그거대로고 또 아, 이거는 좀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서브 스토리다가 좀 비유하자면 스테이크 먹는데 옆에다가 슬며시 매생이죽 넣어준 느낌임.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은 물론 서브 스토리니까 메인 스토리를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거는 당연하지. 서브 스토리잖아. 어, 안 봐도 그만인 스토리야. 그럼에도 메인 스토리에서 볼 수 없었던 비하인드 사건을 다룬 서브 스토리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어, 그런 부분들은 뭐 그래 그냥 저냥 그냥 재밌게 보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에는 그 캐릭터 뽑기 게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게 캐릭터들을 좀 유저들한테 눈도장을 찍어야 한다는 거는 알겠어. 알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뜬금없이 나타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서브 스토리에서 봤었던 게 칼리페, 메이린, 마그나도 서브 스토리에서 보긴 했다. 아니 나는 지금도 얘네들이 왜 나타나는지 솔직히 모르겠어. <laughs> 하나도 안 궁금해. 니들이 뭐 하는 놈들인지 나 몰라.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하나도 안 궁금한데 갑자기 나타나서 메이린은 뭐, 뭐, 뭔 내용인지 기억도 안 나. 아, 아무튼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저처럼 좀 스토리를 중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나 조금 거슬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치부할 정도지 이게 꼭꼭 중요한 부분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캐릭터 부분에서 좀 심각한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주인공인 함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함장에 대한 종합평가를 내려보면은 되었고 후회되고 꼭두각시 같은 빵 늙은이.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한 십 년 전 러브 코미디 암주 보는 느낌. 이 주인공은 함장이잖아. 함장이 뭐야. 가뜩이나 이 나이트메어호라고 하는 거대한 방주도시를 관리하는 함선의 장이란 말이야. 대장이란 말이야. 아무리 신입 함장이라고 해도 함장이란 말이야. 그리고 얘 어차피 웬만한 거 다 패스하고 넌 함장 몰 자격이 되겠다 해가지고 임명이 된 걸 거 아니야. 그런 거 치고는 얘가 줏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뭐 스스로 결정하는 게 단 한 개도 없어. 아니 뭐 그래 결정하는 게 있긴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그게 스토리상으로 어쩔 수 없이 지나가는 느낌이고 나머지는 그냥 주변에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저렇게 하는 거 어때 함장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계속 물어봐 주는 게 거의 태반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결국에 어떻게 느껴지냐면은 함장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가 아니라 함장 이렇게 해. <laughs> 내 생각이랑 내 판단이랑 의견은 없는 거야? 이게 왜 더 그렇게 느껴지냐면 아까 제가 위에도 설명해 드렸었죠. 이렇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야? 이게 없으니까. <laughs> 이게 없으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나도 모르니까 그냥 상황이랑 캐릭터들의 대화만 보고 흘러가니까 이러니까 캐릭터가 주인공이 줏대도 없고 판단력도 없고 그냥 스토리 따라서 흘러가는 꼭두각시로밖에 안 느껴지는 거야. 나는 대체 활약을 하는 게 뭐냐? 난 그냥 나침반이냐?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거지. 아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도 앞뒤가 안 맞아. 아니 여기 세계관에서 퍼스트가 엄청나게 중요한 존재라며. 얘네들이 직접 그렇게 언급을 한단 말입니다. 퍼스트 육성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퍼스트 하나하나 우리들에게 정말로 너무나도 귀중한 자원이야! 라고 언급을 하는데 정작 퍼스트가 죽은 사건이나 퍼스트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이게 진짜 중요한 인적 자원이 맞냐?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당장의 레노아만 해도 퍼스트 뒤지면은 그냥 대체된대. 아니 심지어 나 목숨 걸고 레노아 구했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 있어. 야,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어이가 없네. 내가 라이프 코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목숨줄이거든요. 이 라이프 코어가 없으면 그냥 그대로 뒤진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라이프 코어가 갑자기 고장이 나. 뭐 고장이 나는 건 뭐 떡밥이겠죠. 이게 쉽게 고장 날 리는 없으니까. 아무튼 고장이 났는데 레노아가 자기 라이프 코어를 떼서 나한테 줬단 말이야. 그만큼 함장의 목숨을 중요시하고 소중하게 대한다는 연출인 것 같은데, 그런 것 치고는 후반에 갑자기 함장 목숨을 무슨 개뼈다구로 하는 행동이 사 장에서 나타납니다. 아, <laughs> 나 진짜 다시 생각해도 개열받네. 아니 사 장에서 위험한 작전에 제가 투입이 되거든요. 근데 도무지 답이 안 보이니까 내 몸 바쳐서 내가 직접 해결을 해볼게 라고 들어가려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 레노아가 초반에 했던 행동대로 설명을 하려면은 함장 절대 안 된다. 이거 내가 대신 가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구상해보자. 이게 정상이야. 이게 초반에 레노아가 보여준 거라면 이게 정상인데 갑자기 다짜고짜 아니 함장, 퍼스트는 전투 능력도 없잖아. 야 함장 괜찮겠지? 해볼까? <laughs> 야, 나 농담 아니라 뭐지? 레노아 조현병 걸렸네. 뭐 그래, 캐릭터의 행동이 달라지는 것도 얼탱이 없긴 하지만 아무튼 근본적으로 이 퍼스트라는 인물이 정말 중요한 인물인지 난 모르겠습니다. 애초에 퍼스트가 정말 유일한 인적 자원이라고 느껴지지도 않는 게 이거보다 훨씬 더 능력도 좋고 전투도 잘하는 루이스라는 애가 나오는데 나는 대체 왜 필요한 거야? 아니 루이스 같은 애가 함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황당한 게 함장이 함선을 관리하는 장이라고 했죠. 근데 작전 중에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러면 여기 있는 방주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누가 관리해? 함장이 결정권자 아니야? 그러면 뭐 뭐 뭐 뭐 뭐 부, 부, 부함장이 관리해? 근데 부함장도 같이 작전에 투입되잖아. 그럼 이거 누가 관리해? 아니 뭐 그, 차라리 함장이랑 퍼스트를 따로 두고 나는 요원들을 지원하기에 전문적으로 훈련된 퍼스트인 입장으로 하고 레노아는 그런 나랑 가장 긴밀한 파트너 정도로만 하면은 충분했을 것 같은데 이게 함장이라는 설정도 같이 맞물이니까. 근데 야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문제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제가 원래 말씀드리려고 정리해둔 게 몇 개 있는데 아 생각을 해보니까 자꾸 뭔가 새롭게 나오네. <laughs> 함선이라는 직함을 같이 내주면 안 됩니다. 왜냐면 그렇게 해서 만약에 퍼스트가 무슨 일이 생겼어. 그러면은 다른 퍼스트로 대체된다고 했지. 레노아가 실제로 그렇게 말을 했고, 그러면은 결국엔 또 인수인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야 인수인계 그거 얼마나 귀찮고 번거로운 작업인데 그러면은 퍼스트한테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함장이 새롭게 바뀔 때마다 계속 인수인계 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 뭐 제국이라는 놈들은 뭐 이렇게 주대가리가 없습니까? 아니 멍청한 거야? 아니면 미련한 거야? 아마 떡밥이나 이유가 있겠죠. 아무튼간에 여기서 더 심각한 게 하나 더 있어. 제가 아까 주인공이 심리묘사가 부족해서 몰입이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몰입이 안 되게 되는 또 하나의 문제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겁나 소외시켜. 아니 서브컬처에서 대체 왜 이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인공이랑 실제로 활약을 하는 요원들 간의 관계가 소외되는 게 진짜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거, 내가 특히 가장 트라우마 걸린 거, 나도 이 게임 하면서 트라우마 걸렸어. 나를 빨리 여기 상담센터에서 상담을 해야 되겠는데 상담을 하면 뭐해? 결국 또 나 빼고 티키타카 할 거지? 내가 모를 것 같아! 아무튼간에 예시를 들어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실종된 레노아를 찾았을 때 갑자기 오웬 이 자식이 바로 업어버리는 거. 그럴 순 있어. 어, 그럴 수 있지. 이게 이상한 건 절대 아니거든요. 이상한 건 아니야. 요원이 자기 동료 챙기는 거 이상한 건 아닌데, 어, 음, <laughs> 느낌이 좀 그렇잖아. 어, 좀 그렇단 말이야. 아니, 짜임새 몇 개만 고쳐도 이 문제는 순식간에 해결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내가 오웬한테 명령을 해주는 거야. 오웬, 레노아를 잘 부탁해. 그러면 오웬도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얘도 빠릿빠릿하게 지켜주겠지. 그게 아니면은 오웬이 먼저 업으려고 했든 아니면은 내가 먼저 발견했든 간에 다른 요원들한테 주변 사주 경계해 라고 한 다음에 내가 챙기면 되잖아. 이런 식이면 서브컬처 게임 입장에서는 진짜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요지가 뭐냐면은 이 행위의 주도권이 나한테 있느냐 없느냐야. 심지어 나 함장인데 이런 부분 때문에 소외감 느껴지고 플러스 결정권 따위 없고 줏대도 안 느껴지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상출되니까 난 대체 뭐 하는 놈이지? 라는 생각이 또 들어. 또 있어. 이거는 서브 스토리에서 당했던 기억인데, 아니 서브 스토리 시작했을 때 레이랑 오웬이 뭐 검은 그림자에서 갑자기 희덕거리는 거야. 그래서 뭐지? 얘네들 사내 연애하나? 라는 생각 들었는데, 아, 알고 보니까 레이가 저번 작전에서 한번 죽어가지고 트라우마에 걸려서 작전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복귀 기념으로 축하 파티를 여는 거였어. 그럴 수 있죠. 요원들끼리 레이, 오웬, 미카, 트리사, 심지어 레노아까지 와가지고 축하를 해주는데 함장, 다시 말해서 나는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함장님은 바쁘시니까 풀참. 아니, 같이 바쁘다는 레노아도 우연히 발견해서 같이 축하해주는데 나는, 난 동네북이야! 아니 뭐 그래요. 함장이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나도 작전에 같이 침투하는 퍼스트잖아. <laughs> 뭐야, 나만 진심이었어? 나만 얘네들이랑, 와 그래, 우리 요원들 우리 훌륭한 동료들이지 라고 나만 그렇게 생각했어? 소외감이 오지게 느껴지는 거야. 아니 뭐야. 아니 뭐 백보 양보해서 생판 처음 보는 캐릭터들이 티키타카 하는 거 그럴 수 있어. 뭐 나도 모르는 캐릭터니까 뭐 내가 어떻게 알아. 걔네들 티키타카 하든 말든 뭐 내가 뭔 상관이야. 근데 얘네들이 방금 나랑 행사 경계 나누면서 그렇게 힘들게 같이 일했던 팀원들인데 어떻게 나 빼놓고 파티할 수 있어? <laughs> 야, 그리고 나한테 귀뜸이라도 해주지. 귀뜸도 안 하고 어차피 바쁘실 테니까 참석 못할 거예요. 이거 대체 무슨 심보야 이 자식아. 자, 하나 더 있습니다. 내가 오웬 구하려다가 배를 찔렸거든요. 배에 부상을 입었어. 근데 심지어 조종당한 오웬이 찌르는 창에 찔렸어. 처음에는 중상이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메이가 말한 <laughs> 이것도 어이가 없네 씨. 아니 메이 이자. 근데 메이가 대충 어떤 식으로 말했냐면은 메이가 처음에 자기 때문에 자기가 먼저 죽고 이제 요원들이 위기에 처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멘탈이 붕괴돼가지고 그때 트라우마 걸렸단 말이야. 그래, 그거 가뜩이나 힘들고 자기한테는 무거운 장애물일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무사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응원을 해줬는데, 아니 그렇게 응원해주고 하는 첫 마디가 근데 괜찮은 것 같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진 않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중상인 거네. 어, 중상인 건 맞는 거네. 근데 그 뒤에 레노아가 그딴 게 중요 아니야? 와, 야, 나, 야, 내가 서브컬처 게임을 물론 엄청 많이 한 건 아니거든요? 많이 한 건 아닌데, 와, <laughs> 이런 게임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든 해결을 해서 오엔 구하고 복귀했습니다. 근데 복귀했는데 물론 오엔도 좀 다치긴 했거든요. 오엔 조종하는 녀석 쏠라고 레노아가 총 쏜 거 맞아가지고 오엔도 다치기는 했어. 근데 돌아오자마자 하는 모든 요원들 또 메딕들이 하는 첫 대사가 오엔 너 괜찮니? 그럴 수 있어. 요원을 걱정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나는 아 난 레노아만이라도, 물론 레노아가 그딴 식으로 말하긴 했지만 레노아만이라도 나한테 이제 함장 두 번 다시 내 눈에 흙이 들어올 때까지는 절대로 이딴 무리한 작전 하지 마! 라고 말해줄 줄 알았지. 진짜로 그냥 그대로 갈 줄 몰랐지. <laughs> 아무튼 뭐 이런 사건들이 솔직히 더 있기도 합니다. 뭐 몇 개 더 기억나기도 하는데 오엔이 이상하게 이쁨을 많이 받더라고요. 막내라서 그런가? <laughs> 아니, 아 막내 새끼가 아 근데 막내면은 보통 함장한테 의지하지 않습니까? 왜 얘가 주도하는 느낌이지? 그러니까 뭔가 묘하게 더 빡칩니다. 이게 서브컬처 게임의 거의 불분율이거든요. 이게 풀링이라는 거, 이거 딱히 문제가 되는 건 아니야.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걸 어디까지나 처음부터 그런 게임이라고 합의가 되거나 협의가 된 게임이라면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 게임이 그런 게임이라고 느껴지는 구간이 한 개도 없었어. 심지어 몇몇 캐릭터들은 함장한테 묘하게 과할 정도로 호감적인 캐릭터들이 보이거나 지금 당장 하루나 유키 같은 캐릭터들, 얘네들 이벤트 스토리를 몇 개 풀었거든. 이런 두 캐릭터들의 스토리만 봐도 함장이 메인 히어로라는 느낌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함장을 러브라인으로 일단은 넣어놨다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착각하도록 만들어 놨다는 거 아니야. 그런데 왜 이렇게 짜는 거야? 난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심지어 게임 유입의 가장 중요한 일 장에서 이 장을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걸까? 근데 그래도 문제야. 왜냐면은 여기에 이 시즌에서 가장 메인 빌런인 그 주다스라는 애가 있거든요. 얘야 얘. 얘도 얼탱이가 없어. 얘는 정리하자면은 지 혼자 화내다가 지 혼자 경거망동하다가 지 혼자 자폭하고 지 혼자 하얗게 불태우고 끝나. 난 얘를 통해서 뭘 말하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해가 안 되면은 매력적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어. 난 대체 얘 뭐 하는 놈일까? 아 물론 뭐 대충 무슨 과거인지 알 것 같습니다. 뭐 퍼스트인지 요원인지 뭐 소중한 사람을 갑자기 잃게 돼가지고 카오스 정화에 광적으로 집착하다가 결국에는 뭐가 중요한지도 까먹고 타락하게 되는 뭐 그런 식으로 묘사가 된 것 같긴 한데, 과장이 아니라 이 친구 나오는 스토리가 전체 스토리 중에서 일 할 정도 될까요? 어, 일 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심지어 그게 치밀하지도 않고 그냥 허구한 날 얘 뒤를 밟다가 이제 중요한 순간에 습격해서 다이다이 뜨고 그렇게 끝나버리거든요. 심지어 얘 끝난 다음이 바로 에필로그거든? 제가 맨 뒤에서 설명했었던 거 있잖아요. 그 에필로그가 얘 잡은 다음에 나타나는 스토리야. 아니 에필로그 등장되는 위치도 좀 되게 애매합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루이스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루이스가 이제 에필로그에서 그럼 그렇지 얘가 결국에는 악역이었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 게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나 솔직히 말하게 루이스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거의 뭐 유구한 역사를 가진 실눈캐라고 할 수 있죠. 레로스도 사실 아주 강력한 마족이잖아요. 실제로 루이스도 나 비밀인데 난 심지어 퍼스트야. 난 심지어 그리고 무지하게 강하지. 난 심지어 인망도 좋고 주변 평판도 좋고 완벽한 사람이지. 뭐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데 사실 그런 자식이 숨겨진 악역이었다. 뭐 이거는 너무 뻔한 클리셰인데 설마 진짜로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서 좀 실망이었고, 그만큼 너무 구식이고 매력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좀 그런 느낌도 든다. 이거 스토리를 만든 사람 자체가 서브컬처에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은, 아니 아니야 관심이 있어도 한 십오 년 전에서 이십 년 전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서브컬처를. 근래 여러분들이 즐기고 있는 서브컬처랑은 좀 결이 많이 다른 느낌이죠. 어, 실제로도 옛날 연출 같은 것들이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또 대표적으로 하나 기억나는 게 기사단장이랑 울프서대가 처음으로 만났던 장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에 울프서대가 기사단장을 어떻게 소개하냐면은 기사단장 딱 나오자마자 해? 그 유명한 기사단장, 그 전설에 그 정도의 업적이 있는 그 기사단장, 해? <laughs> 이런 식. 아니 뭐 쌍팔년도 소개도 아니고 뭔 인물을 그딴 식으로 소개하는 요즘 서브컬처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거 보니까 너무 짜치는 거야. 와, 나 진짜 와 이거 스토리 작가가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인가? <laughs> 라는 생각이, 당초부터 나이가 있어도 꾸준히 서브컬처에 관심이 있었으면은 사실 이런 문제점은 딱히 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당초부터 계속 관심이 있었으니까 자기도 이제 발전을 하겠지. 에필로그는 잘했는데 <laughs> 차라리 루이스를 에필로그 통해서 먼저 등장시켰으면 그나마 좀 나았을 수도 있겠다. 그 밖에도 아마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좀 수많은 문제점들이 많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다음으로 게임 플레이적인 요소에서만 추가적으로 첨삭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일단은 이 게임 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거 하나, 세이브 데이터 요거는 노가다 너무 심하니까 이건 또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아니 그거랑 별개로 이 기억의 조각 있지 않습니까? 기억의 조각 뭐 육성에 필요한 재료나 재화 같은 거 많이 걸리는 거, 저는 그거는 좀 너그러운 편입니다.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이거 볼 때마다 내가 선택하는 세트 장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세트인지 좀 표시해주면 안 되냐? 이게 뭔 효과냐고! 그럼 세트 효과 보려면 이거 일일이 눌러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 이게 다른 재료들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이를테면 얘 진급한다 했었을 때 여기로 바로 획득처 이동하는 거 있지. 근데 왜 기억의 조각은 바로 획득처로 이동하는 게 없냐? 이거 파밍하려면 다시 홈 가서 다시 시뮬레이션 가서 다시 여기 눌러야 되잖아. <laughs> 아우 씨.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이 이 카오스인데, 아 이게 진짜 제가 많이 안 돌았거든요. 애초에 이거 진득하게 돌 시간이 없어. 짧아도 사십 분, 보통 통상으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가 좋은 세이브 데이터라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덱 빌딩이죠. 덱 빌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깎아내는 거거든. 근데 다 좋다 이거야. 근데 결국 이것도 랜덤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어떤 거 들어온 거 어떤 거 안 들어와. 그럼 난 대체 이거를 얼마나 많이 굴려야 되는 거야. 심지어 이 게임이 또 한 가지 실수한 게 있는데, 서브컬처 게임에서는 캐릭터 간의 상호작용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잖아. 근데 이 게임에서 가장 오래 만나는 부분은 스토리 제외하면은 카오스입니다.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 게임에서 스토리 제외하면은 하루 종일 캐릭터 같이 보내는 게 카오스야. 이 카오스 안에 들어갔을 때에 대한 캐릭터와의 상호작용이 있었어야 했어요. 물론 그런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야. 모닥불 들어가게 되면은 랜덤으로 대사가 뜹니다. 끝이야. <laughs> 아이씨! 물론 전투 중에도 특정한 대사를 하는 게 몇 가지가 있기는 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특정한 이벤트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여기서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게 스트레스가 최대치에 도달하면 붕괴 상태로 넘어가는 거. 물론 이거를 극적으로 극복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카타르시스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엔 한 가지 부작용이 존재할 수 있어. 뭐냐면은 서브컬처 게임에서는 캐릭터를 애정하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란 말입니다. 근데 모든 서브컬처 게임에서도 내 캐릭터를 조종하는데 내 캐릭터가 죽을 수도 있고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그럴 수 있어요. 그건 내 판단이 어긋나거나 내가 잘못될 수 있으니까. 근데 이 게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랜덤이거니와 얼마나 수치가 쌓이는지, 누가 어떻게 되는지, 심지어 케어도 쉽게 못해. 그렇게 해가지고 내 의도랑은 다르게 갑자기 멘탈 붕괴가 일어나는 순간이 한두 개가 아니야. 근데 이게 스스로 다독여 봐도 점점 갈수록 이 캐릭터가 짜증나게 느껴지는 순간이 좀 있습니다. 물론 이 캐릭터 잘못은 아니지. 근데 그거랑은 별개로 다키스트 던전에서도 아무리 애용하는 캐릭터라고 해도 얘가 멘붕 걸려가지고 개트롤 짓을 하면은 안 빡치고 싶어도 빡치지 않을까? 이게 캐릭터의 애정을 깎아먹는 요소로 등장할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이벤트에서 스트레스 감소에 성공을 하면은 캐릭터마다의 고유 대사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모닥불에서 스트레스에 받게 되었을 때 개인 면담이 가능하다든가, 그렇게 해서 선택지를 잘 하면은 스트레스가 충분히 깎이거나 그게 아니라고 해도 붕괴 상태에서 각성이 필요한 카드 개수가 줄어든다든가 하는 요소들이 맞물렸을 때 그나마 이 캐릭터를 이해하고 몰입을 하면서 내가 직접 해결 방안을 제시해 줄 수 있으면은 주도권도 찾으면서 몰입도 되고 캐릭터 간의 상호작용도 가능해지는 아주 기막힌 효과를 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하나도 없이 그냥 일반적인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을 그대로 가져오게 되니까 어, 이게 너무 아쉬운 거야. 가뜩이나 이 카오스에서는 정말 오랜 시간을 머무러야 되는데 이런 캐릭터들 간의 상호작용이나 몰입을 넣어놓지 않는다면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캐릭터가 도구로 보입니다. 서브컬처 게임에서 가뜩이나 몰입도 안 되는 세계관에 캐릭터가 도구로 보인다? 그러면은 나는 이 게임을 하는 이유가 뭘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냥 평범하게 강한 애들만 데리고 가면 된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렇게 치면은 그냥 평범하게 재밌는 덱 빌딩 게임을 하면 되잖아. 왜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캐릭터 뽑아가지고 왜 굳이 이 게임을 해야 되는데? 이 게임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트레이드 마크로 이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내세우게 되는 거고. 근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노출이 많아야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노출 많으면 나도 남성 게이머니까 좋지. 노출 많으면은 좋기는 한데 애정이나 몰입이 너무 부족하다는 게 느껴진다는 거죠. 당장 얘 유키 이번에 이벤트 스토리 열려가지고 한번 봤는데 내가 일전에 자주 작전을 수행하던 퍼스트가 있었거든. 근데 그 퍼스트가 갑자기 어? 카오스가 위험해! 요원들 먼저 다 대피시켜! 난 이거 닫고 있을게! 라고 해가지고 요원들을 강제로 텔레포 시킨단 말이야. 난 여기서부터 일단 <laughs> 황당하긴 한데, 아니 왜? 퍼스트 대부분 전투 능력이 없는 거 아니었어? 자, 아무튼 자 그래서 이제 유키가 당연히 난리 났지. 난리 나가지고 아 어떻게 안돼, 나 퍼스트 구해야 돼 제발 아, 아 하면서 절망에 빠지는데 이게부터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면요, 요원들이 안 됩니다, 못 갑니다, 퍼스트한테 못 보내드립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어이없는데 왜 퍼스트를 버리는 거야? 귀중한 자원 아니었어? 아무튼 위험해서 퍼스트 못 구한대. 아, 내가 뭔 말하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만약 여기서 유키였다면은 거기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게 아니라 당장 저 칼 뽑아서 야 당장 보내 보내 이 새끼야 라고 하는 게 유키예요. 그렇게 해서 강제로 송환한 다음에 눈앞에서 퍼스트를 잃었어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그래야 더 강력한 트라우마가 생기고, 그리고 무엇보다 퍼스트가 사라질 때 어떻게 사라졌는지 몰랐다며. 오히려 사라지는 순간에 일말의 순간을 목격을 해야, 그래야 단서가 생기고 더 깊은 고찰이 가능해진단 말이야. 그거를 다 갖다 버리고 있어. 그래서 여러모로 좀 답답한 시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뜩이나 다음 챕터 보려면 뭐 십사 일 정도 걸리는데 그 전에 내가 이 게임을 먼저 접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개인 취향 차이기는 해. 그냥 나는 이쁘고 예쁜 캐릭터들 위주로 난 플레이하는 게 좋아, 그걸로 만족해 한다면은 상관이 없기는 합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원래 이럴 거면 그냥 재밌는 덱 빌딩 게임을 하지라는 생각이 드는 것 뿐이야. 물론 이것도 게임 자체 시스템이나 진행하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재밌는 편이긴 해. 근데 나 솔직히 말할게, 인스크립션이 더 재밌었어. <laughs> 그게 아니면 슬레이 더 스파이어가 훨씬 더 재밌었습니다. 물론 예외도 충분히 있을 수 있지. 어쨌든 카오스라는 시스템을 내가 좋든 싫든 강제로 계속해서 돌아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계속해서 이 캐릭터들을 오래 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원래 캐릭터가 정확한 서사가 없어도 정확한 묘사나 아니면 인물이 어떤지 모른다고 해도 계속 보다 보면은 정이 들거든. 그런데 이 정이 든다는 기준이 꼭 외모가 좀 발칙하거나 아니면 뭐 새끈빠끈하거나 이런 게 기준은 아니라는 거야. 그 대표적인 예시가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얘입니다. 얘. <laughs> 난 얘가 호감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좀 쓸만하더라고요. 가뜩이나 덱 빌딩 게임에서 카드를 셔플해주는 캐릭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친구가 그런 능력이더라고. 근데 난 얘 처음에 무료 가차에서 나왔었을 때는 뭐하는 놈이야? 뭐 이딴 디자인이 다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냥 카오스에 데려갈 때마다 어 형이야 <laughs> 하면서 이제 기분 좋게 데리고 다니게 되는 그런 대유케 마운틴까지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호감이 되더라. 물론 호감도까지 올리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호감도는 전 역해로밖에 안 올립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은 계속 마주치게 되는 캐릭터를 통해서 정을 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아쉬운 게 여기서 등장하고 있는 엑스트라 격인데 중요한 인물이 두 명이 있죠. 노노랑 델랑 두 가지 인물이 있는데 얘네들도 그냥 완벽한 엔피씨처럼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게 솔직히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볼 때마다 전투에 대한 이점이나 아니면은 전투 결과에 따라서 좀 다르게 반응을 했으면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특히나 이 델랑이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델랑이 카오스를 유랑을 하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상인이라는 컨셉이란 말이야. 근데 이 델랑이 카오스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정말 많은 카오스를 겪어봤을 거 아니야. 그리고 거기에서만 알고 있는 정보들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상점에서 뭔가를 구입을 했었을 때 델랑이 오랜 사업 파트너로서 내가 한 가지 좋은 정보 하나 알려줄게. 이 지역에서는 말이야 이 녀석을 조심해야 돼. 아니면은 이 지역에서 혹시 이러이러한 거를 발견하게 된다면은 나한테 귀뜸 한 번만 해줘. 내가 기똥차게 좋은 걸로 바꿔줄 수 있어. 이런 식의 엔피씨들도 서브적인 스토리나 연출을 넣어서 좀 더 생동감 있고 살아있는 캐릭터로 만든과 동시에 카오스의 또 다른 재미 중 하나라도 묘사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정말 좋은 캐릭터가 또 있는데 이거를 하나도 활용하지 않는 거야. 그냥 상점 주인 끝이야. <laughs> 아, 이게 카오스 같은 경우에도 각 행성들마다 고유의 생태계와 거기에서만 구축이 된 살아있는 문화 같은 게 존재할 거 아니야. 그거를 그냥 이벤트 정도로만 치부를 하고 제대로 활용을 못한다는 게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아마 그런 걸 설정을 했겠죠. 했는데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을 못하니. 아무튼 그런 식으로 노노나 델랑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지 못한 부분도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고 정리하면서 끝내도록 합시다. 아니, 직접 플레이를 해봐도 이 정도인데 뭐 씹고 뜯고 맛본 사람들은 뭐 얼마나 더 심각하겠습니까? 근데 또 어이가 없는 게 게임이 재미없지는 않다는 게 또 어이가 없어요. 말씀드렸다시피 게임 자체는 재밌습니다. 어, 카오스 이거 한두 번 도는 거는 그래도 재밌기는 했어요. 근데 이런 비슷한 시스템이면 말씀드렸다시피 슬레이 더 스파이어나 아니면 인스크립션 같은 게임을 하지 굳이 이걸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캐릭터가 구체적으로 묘사된 게 없습니다. 여기도 뭐 프로필 봐봐. 이게 끝이야. <laughs> 뭘, 뭘, 뭘 알아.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laughs> 캐릭터, 캐릭터에 대해서 딱히 몰입할 건덕지도 없고 스토리도 깊이나 묘사 같은 게 너무 형편이 없어가지고 딱히 몰입이 되는 것도 하나도 없고 애초에 플레이어가 세계관에 융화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이 게임을 더 몰입을 해서 즐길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무리겠죠. 아무튼 저는 그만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야, 진짜 대단한 게임이네요. <laughs>